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영에 속한 사람에게 하듯이 말할 수 없고 육에 속한 사람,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같은 사람에게 말하듯이 하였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젖을 먹였을 뿐 단단한 음식을 먹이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여러분이 단단한 음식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여러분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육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에서 시기와 싸움이 있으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고 인간의 방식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 편이다 하고 또 다른 사람은 나는 아볼로 편이다 한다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렇다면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입니까? 아볼로와 나는 여러분을 믿게 한 일꾼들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각 맡겨주신 대로 일하였을 뿐입니다. 나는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민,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심는 사람과 물 주는 사람은 하나이며 그들은 각각 수고한 만큼 자기의 삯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밭이며 하나님의 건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 바울 사도가 말하자면 전도해서 세운 교회인데요. 어, 다른 도시에 가 있는 바울에게 이제 사람이 와서 고린도 교회의 형편을 전하는데 그 교회 안에 분쟁이 일어났다. 분열이 일어났다. 그런데 분열의 내용을 듣다 보니까 이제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을 지지한다. 바울 편이다. 또 어떤 사람은 아볼로. 아볼로는 상당히 성경을 잘 알고 해서 잘 가르친 사람들입니다. 가르친 사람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제 어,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교회로 어, 심었다고 하면은 아볼로는 와서 이제 그들에게 말씀을 잘 가르쳐서 어, 양육의 일을 맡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 바울은 그 사람은 너무 저 극단적이라서 난 바, 아볼로 그 사람에게 난 더 많은 이제 어, 은혜를 받았고 말하자면 어, 도움을 입었다. 적는 정도는 좋은데 그 정도가 아니라 나는 바울 편이다, 또 어떤 사람은 아볼로 편이다 하니까 그것으로 이제 시기와 싸움이 벌어져서 바울 사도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말을 하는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뭐 해당 안 되는 분들이 많지만 아, 누가 여러분한테 와서 그저께 얘네들 데리고 가서 본 영화도 그런데 다시 젊어질 수 있다면? <laughs> 다시 젊어질 수 있다면 여러분 어떨, 어떨까요? 아, 한, 아, 한 삼사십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여러분의 대답은 뭡니까? 아, 저는 영어로 말하면 no way. 아, 아, 저는 지금이 좋습니다. 아, 거꾸로 말하면 전에가 싫습니다. 어, 지금 뭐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어, 저 자신의 온갖 한심한 모습을 다른 누구보다도 더 많이 어쩔 수 없이 그저 늘 보면서도 그러면서도 여전히 어, 지금의 제 처지가 좋습니다. 제 처지가. 제 모습은 안 좋지만 어, 제 처지는 좋습니다. 어, 이 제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어, 이게 물론 안 좋습니다. 비록 안 좋긴 하지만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도 이전의 제 모습보다는 이게 좋습니다. 이전의 제 모습보다는. 아, 제가 말, 이 모습이 안 좋다고 하는 이 말뜻은 이유는 제 모습이 제 처지에 너무 못 미치기 때문입니다. 어, 살아오면서 이때까지 그렇게 참 훌륭하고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어, 깊은 믿음의 말, 또 지혜의 말들도 많이 들었고 어, 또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이모저모로 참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것이 드러나는 것을 많이 겪었으면서도 참 이만큼 겪었으면 하다못해 이만큼은 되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데 너무나 미치지 못하고 현재 제가 품은 하나님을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순종과 충성이라고 하는 게 고작 이건가. 아, 나이 육십이 돼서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고 신학 공부를 하고 교회에서 많은 아, 분들과 교제하면서도 지금도 말입니다. 아, 그래서 뭐 저희 집사람이 기분 나쁜 말을 하나 하면 하나님의 어떤 나를 향하신 뜻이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걸 뻔히 압니다. 그러나 이제 제 마, 마음에는 반발심이 생기고 하는 거 보게 되면 이게 뭐 대체 뭐냐 이게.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뜻과 계명이 뭐라고 하는 걸 뻔히 알면서도 거기에 이렇게 순종할 줄 모르는 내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어, 그러면서도 이전의 제 모습보다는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어, 어렸을 때나 훨씬 더 젊었을 때보다 어떤 세상에서 즐길 수 있을 만한 것, 세상이 주는 듯 싶은 것들, 세상 것들에 대한 애착으로부터 제가 그나마 많이 자유로워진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때 보기에는 그렇게 좋은 것 같았고, 아, 그걸 놓치는 게 너무나 아쉬울 것 같았던 것들이 이제는 글쎄 뭐 별 아쉬움 없이 요즘 바짝 유행하는 말로 let it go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은 한편에 대신에 하나님을 모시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지낼 소망은 많이, 뭐 전과 비교해서 많이 어, 자라난 것을 제 스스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세상에는 많은 훌륭한 형제 자매 신앙의 선배들이 많은 훌륭한 증언을 해놓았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제가 게을러서 읽지 못하고 듣지 못해서 놓친 것들도 물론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적지 않은 것들이 제게 전해졌습니다. 뭐 교회에서, 신학교에서, 뭐 강의실에서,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어, 그 가운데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제가 보기에 참 충성스러운 증인들을 통해서 제게 전해진 것들이 있습니다. 성경 공부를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강의를 통해서, 또는 책을 통해서, 또는 그분들의 삶의 모습으로 제게 전해진 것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듣고 접할 때 제가 이건 중요하구나 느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게 뭘까? 저분은 어떻게 해서 저런 것을 느끼게 됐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하면서 보잘것없지만 귀한 성장이 있었다고 저는 느낍니다. 그런데 그 많은 것들, 첫째는 그 훌륭한 증인들이, 증언들이 제게 전해진 것, 그분들이 교회를 찾아오기도 하고, 뭐 어떤 뭐 강의실에서 하기도 하고, 또 뭐 자기 나름대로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해서 책을 쓰기도 하고, 뭐 찬양을 만들기도 하고, 그러면서 결국 제게 전해진 것, 그 다음에 전해졌다고 해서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제가 그들, 그것들 중에서 어떤 것들을 정말 전 진실하구나 하고 진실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 받아들였으면서도 그게 과연 뭐냐? 나도 저걸 얻으려면은 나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나? 과연 그것이 무엇이며 진실하긴 한데 정말 그런가 하는 것들을 제가 생각하게 된 이 모든 것이 자연히 뭐 저절로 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은 저절로 된 것은. 더군다나 제게 전해진 것을 제 나름대로 그것들에 반응하면서 반응하는 가운데 제 속에서 이루어진 이 자라남, 이 성장에는 우리가 보통 기독교 전통에서 말하는 소위 성령의 내적인 증거, 아, 이 내용은 참이로구나, 진리로구나 하는 제 속사람을 향한 어떤 말씀, 증거가 없이는 결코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가서 훌륭한 사람 말을 듣고 내가 생각한다고 해서 자연히 자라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누가 성경을 가르치고 설교하고 책을 쓰고 강의하고, 그러면 저는 교회에서, 집에서, 강의실에서 또는 차 안에서 테이프를 들으면서 생각하는 것, 이것은 다 눈에 보이는 것들입니다. 누가 우리 학교에 오기도 하고 우리 교회에 오기도 하고 저는 그걸 듣고 테이프를 넣고 듣고 또 곰곰이 생각하고, 이건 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고 인간이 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물론 있어야 됩니다. 그것들이 모두 필요하기는 하지만 결코 그것들만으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그것들이 있다고 해서 자연히 저절로 믿음이 자라나는 것은 아니다 말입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그렇게 하면 신앙 집회를 열고 설교를 하고 예배 참석하고 신학교 가고 하면은 믿음이 자라나는 것처럼 겉으로는, 겉으로 그렇게 보일 뿐 실제로 이런 자라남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이 자라남이라고 하는 이 실체는 성령께서 엄청나게 일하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너무나, 우리는 아까 나는 알 수 없도다 하면서도 믿음을 주시리라 하는데요, 너무나 세밀하게, 너무나 기가 막히게, 너무나 강력하게 일하셨기 때문에 이게 거의 저절로 일어나는 것처럼 보일 따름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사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이것을 농부의 비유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 이삭이 알찬 나다를 낸다. 농부가 한 일은 뭐냐? 농부는 씨 뿌린 것밖에 없다. 아, 한 개 더 있다. 씨 뿌린 거 외에 한 개 뭐, 뭐 더 있나? 밤낮 자고 깨고 자고 깨고 자고 깨고. 농부가 한 것은 씨 뿌리는 거 외에 한 거라고 하는 건 밤낮 자고 깨고 자고 깨고 자고 깨고 한 것밖에 없지만, 땅이 저절로, 이 저절로라고 번역한 헬라어 말이 αὐτόματα, 오토매틱, <laughs> αὐτόματα, 저절로, 땅이 저절로.
거의 저절로 일어나는 듯이 보일 따름입니다. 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깊이 찢어져서 와요. 그럼 뭐 합니까? 마취주사를, 마취주사 안 놓으면 아프니까 마취주사를 놓고 나서 꼬맵니다. 꼬맸기 때문에 낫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꼬맸다고 하는 것은 찢어진 이 면을 가까이 갖다 놓는 것뿐입니다. 거기에 외과 책으로 수십 페이지가 되는 그 힐링 프로세스, 뭐 온갖 그 화학 물질도 거기 작용해야 되고 온갖 물리적인 작용이 작용해서 wound healing, 상처 치유라는 과정이 일어나게 편하도록 외과 의사는 그 꼬매놓는 것뿐이지 그 과정이 일어나지 않으면 결코 상처 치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나 오묘하게 일어, 눈에 보이지 않으나 일어나기 때문에 마치 우리가 꼬매면 낫는 것처럼 보일 따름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들으면 바울이 뭐냐, 아볼로가 뭐냐, 아무것도 아니다. 바울은 뭐 씨를 뿌렸고 아볼로는 물 줬다. 이런 말씀을 듣게 되면 성경은 자꾸 인간이 하는 일을 축소, 그 의미를 축소시키려는 듯한 느낌을 받을지 모릅니다. 어, 오늘 말씀이 그렇지 않습니까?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시니까 꼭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우리 인간은 아무 일도 안 해도 된다. 우리 인간이 하는 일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 그런 말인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여러 물감을 가지고 그림을 그립니다. 그런데 암실에서 그리면, 그리고 그 그림이 암실에만 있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빛이 비춰져야 그림이 그림으로서 드러나고 감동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인간과 경쟁하지 않아요. 물감과 빛이 경쟁하지 않고 도무지 경쟁 상대가 되지가 않듯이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의 적절한 표현대로 명사와 형용사가 경쟁하지 않듯이 하나님은 명사시고 우리는 형용사일 따름입니다.
빛과 물감이 경쟁하지 않듯이 음악과 소리 또는 연주와 어떤 화음의 원리라고 하는 것이 서로 경쟁 상대가 아니듯이 그냥 씨 뿌리고 물 주기 위해서 씨 뿌리고 물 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름다운 꽃을 보고 싶고 풍성한 열매를 얻고 싶어서 하는데 우리가 하는 일은 아름다운 꽃을 만드는 일도 아니고 풍성한 열매를 만들어내는 일도 아니고 우리가 하는 일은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냥 꿰매는 자체가 목적인 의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상처 치유라고 하는 이 오묘한 과정, 이게 너무나 오묘해서 거의 저절로 낫는 듯한 과정이 내가 꿰매면 일어나리라 하는 것을 믿고 꿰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laughs> 바이올린 하세요. 현에다가 뭐 활을 긁어대든가 뭐 건반을 그냥 열심히 두드리는 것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미 있는 음의 이치, 화성의 이치에 맞게 이걸 잘 마찰시키고 두드리면, 내가 그걸 하면 그 다음에는 아름다운 소리가 나서 어떤 느낌을 이루어낼 줄을 믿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것을 믿을수록, 믿을 수 있을 때, 믿을 수 있을 때 더 열심히 연습할 수 있고 연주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라게 한다고 해서 인간의 일이 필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자라게 하나님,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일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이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하고 또 나누고 또 서로 사랑으로 돌보기를 힘쓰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하면 이 모든 일 가운데 우리의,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분, 우리의 믿음과 영혼을 그리스도를 따라서 자라게 하시는 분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열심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을 또한 믿고, 말하자면 이것은 몸짓이라고 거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몸짓, 실체가 아닌 몸짓. 영어로 한 제스처. 제가 아, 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을지 모르는데, 제가 보던 환자 하나가 뭐 자살을 뭐 시도한 적이 있다 그래서, 그러면 또 이게 진지하게 다뤄야 되거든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했더니, 아니 그냥 그때 한국말로 하죠. 쇼한 거라고 우리 가족들 보라고. <laughs> 그래서 아, 아, 그 미국 그 의사가 옆에 있었더니, 아, suicidal gesture, 자살, 자살, 자살 제스처, 몸짓. 자살하는 것 같은데 뭐 아닌 거. 그렇지만 이게 속이는 건 아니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말씀을 전하고 하는 것은 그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을 점점 더 분명한 어떤 실제로 우리가 느낄 수 있게 하는 일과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어면은 그저 그저 하나의 어떤 몸짓에 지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몸짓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열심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을 또한 믿고, 어쩌면 영혼의 성장이라고 하는 이 실체, 이 실체와는 별 직접적인 상관이 없어 보이는, 어떻게 보면 오늘 바울 사도의 말씀대로 하게 되면은 씨 뿌리고 물 주는 아무것도 아닌 듯한 몸짓을 기쁨과 감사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 기쁨과 감사로 행하고 받아들이다 보면, 보면 사실은 그 충성된 증인이 어떻게 나와 만나게 된 일, 그 말씀이 내게 내 마음속에 뭔가 진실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게 된 일, 내가 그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서 생각하게 된 일, 이것들까지도 속에서 일어난 그 기기묘묘한 영혼의 자라남뿐 아니라 그 자라남이 있게 된 그 몸짓들, 그것들까지도 사실은 자라나게 하신 그분께서 주관하게, 주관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때 가서는 그런 의미에서, 모든 것을 포괄하는 의미에서 하나님이 진정 자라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는 고백을 우리 마음 깊이에서부터 가장 깊은 곳에서 동의하고 고백하면서 할 수 있을 것이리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